안녕하세요, 핏불입니다. 가강전 스이류가 업데이트가 되었습니다. 스이류 기본 스킬에 확킬 모션이 추가가 되었고 각성까지 추가가 되었다고 합니다. 각성 스킬은 아직 나온 건 없습니다. 아참, 그리고 현재 로블록스 투표를 진행 중에 있죠. 여기서 가강전은 공약을 걸었는데 만약 가강전에 1위를 하게 된다면 잠깐 동안에 KJ를 무료로 사용할 수 있게 해준다고 합니다. 그러니까 가강전 좋아하시는 분들이라고 하면은 투표를 하면 좋을 것 같네요. 그러면 스이류 바로 보도록 하겠습니다. 저 카메라 여기 있는데 왜 거기 있는 거야? 오, 나올 때는 이제 이런 모션이 추가가 되었네. 오케이, 그럼 기본 스킬은 일단 빠르게 보자 한번. 첫 번째 알딸딸 비긴으로 발차기. 두 번째 달려가서 그냥 냅다 내려찍고 발차기네. 오케이, 세 번째 이것도 내려찍기. 네 번째 자, 그러면 이번에 추가된 확킬 모션 봅시다. 첫 번째 스킬부터. 와, 뭐야, 발차기는 똑같이 들어가는데 여기서 내려찍으면서 상대를 뭐 보드 타듯이 타고 다니네 이거. 오케이, 두 번째 스킬 발차고 가서, 두 번째는 느낌이 좀 비슷하긴 한데 이게 화면, 이거 뭐 캐릭터가 빨리 돌다 보니까 모션이 잘 안 보이긴 하네. 아, 오케이, 세 번째 뭔가 각성해서 보여주려고 그러는지 기본에서는 뭐가 없긴 하네. 그리고 4번 스킬은 아직 확실히 안 나왔다고 하네요. 자, 그러면은 각성까지 이어서 봅시다. 아, 씨, 이건 뭐야? 각성을 하면서 용 대가리가 이렇게 나왔다가, 와, 이거 위치로 가는 거네. 야, 이제 각성을 할 때 이런 것도 나오고, 스이류가 이 용을 가지고 뭘 하는지 알고, 뭐 그래서 이 용을 만들었는지는 모르겠지만은 이렇게 되어 있다. 자, 스이류 업데이트는 이렇게 되어 있네요. 지금 KJ 스킬이랑 함께 만든다고 제작진들이 많이 바쁜 것 같네요. 아무튼 투표 1위로 KJ가 무료가 되면 그때 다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안녕!
I don't understand why you.